음, 음, 음. 다녀왔습니다. 파일이 왜 이리 에? 아빠 자꾸 리저드라고 파일이라고 불러요. 알 거라래. 파일, 리저드는 파일이래요. 파일이래요. 제가 불만하고 이거 옛날 건데 이걸로 제 이름은 리저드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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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친구들이 저한테 리저드가 아니라 파일이라고 놀려요. <laughs> 무슨 소리? 야, 이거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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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슨 소리? 야, 어, 무슨 소리? 네가 파일이라고 놀렸어? 이제 면증 줘봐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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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어이구, 어, 어쩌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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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째, 어째. 짜잔! 포켓몬 카드. 포켓몬 카드. 여기에 이제 몽을 반납. 여기로 가면, 음, 그러면 빙글빙글 올려주면, 그러면 빙글빙글 올려주면, 자, 하고 있어.
저말 먹어야 되겠다.
네. 생각하고 있어. 내가 뭘 잘못했냐? 생각하고 있어. 쭉 해. 그래서 안 된다 했지. 응.
그래, 진해가 줄 때까지 기다려.
쭉 해. 쭉 알았지. 너도 내주게. 손들어. 올려주면, 아, 리자몽으로 지냈었지? 오, 리자몽이 딱 맞아. 이러면 너 이제 리자몽이 진화했어. 너 이미 리자드다. 아니다. 넌 이미 리자드가 아니야. 너 이미 리자몽으로 변했어. 넌 이미, 너 이름은 이제 넌 이름은 리자몽이다. 이제 포켓몬 카드를 역시 포켓몬 카드 덕분이야. 아빠. <laughs> 포켓몬 카드, 포켓몬 카드 진화 변신은 면허증 있을 때 잊지 말라고. 포켓몬 카드 면허증 있을 때 잊지 말라고.